아이고 경에도 아이고 춘심이 아들 모풀 카부된 그자 이래 주더락 저래 주더락 희연게 아이고 경에도 짓거진 소식 들어지는 원 나도 원 기분이 좋다게. 아이고 이거 정자 신디날 원 전날 해봐 삭혀. 여보쇼. 아이고 정잔디야. 아이고 점심은 어떤 먹은디야. 아이고 아방형 자리 지지고 그연 밥 먹어서 아이고 잘 어이었저게. 아이고 걔나저나 정자야, 늦어 춘심이 소식 들어저냐? 미신 소식? 아이고 춘심이 아들 아이고 직장도 들어가고 이제 점 연령도 장계갈 연령이 되연 누게 만나는 사람은 이신가 으신가 멍 춘심이 자꾸 주더란 게 어디 누게 헛설 아랑다녀난 저 세각식 고심이 이선한 생이라게. 아이고 경의연 이번 공일날 도랑 집이 인사 오케 넘엉 춘심이신데 아들 고라래 넘엉 나신들이 어제 춘심이 아이고 성님 어떤 영 잘놈인 잔치의 짐직하우다 허멍 전나오라 사라게. 아이고 기억에 아이고 경의연 또 춘심이 아이고 아들 장계 묵강을 땐 또 어떤 몸이고 이젠 또 누게 돌아오겠느난 아이고 성님 이제 돌아오면 하고 화설 저 미르세 그거라도 방 아이들 어떤 결론을 해도 좋을지 말지 화설 들어보젠 이녀가 아들신디 아이고 그 도랑올 나이 난날 난실로서 미르 알아보라 난 아들 그자 불씩허멍 어머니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디 그런 거 방 미시고 결혼하고 미시고 하고 허리는 임째너멍 부두들연 어멍신데 또 말대답을 해 입은 생이라게. 아이고 기억에 나도 춘심이 고라 고라적에 미시고 요새 아이들 좋대놈인 그자 잔치하고 저 혼인시기주 미시고 아우 난날 난시행 띠바간다 시바간다 어멍 미시고 보멍 말멍 할 거 이시니게 연애해불국 점 정들어 불미 미신 가네 그거 방 아니 좋대놈이 미신 갈라 놓을 거라 미시고 할 거라게. 아이고 경의연 저 어지럽게 하지 마랑 보지 마랑 그자 적당하고 께 아들도 저 착실하고 좋은 아이 점 연애허멍 돌아올 거난 경허리네도 이녀건 그것만 혹금 공에도 미릇 바시민 바시민 허연게 나 느신들의 고름이 여기.
아이고 미시거 걔난 춘심인 잔치할 때 그거 반 막 좋대네도 살켜 안 살켜 멍 <laughs> 건여멍 사랑온 세월이라. 아이고 걔난 말이 여기에 연날사 저 미르세 그거 방 좀 찰떡 이거 해놓으면 아이고 좋게 잘 살 거이네도 그거 방 좋다는 사람들은 다 잘 사람시냐게 건 아는 일도 있고 거난 그자 아이들 저 의견 따르면 좋다나민 그자 허민 되주. 난 원니 구식이라도 그런 생각은 신식으로 헤어진다게. 아이고 너도 그 생각 기염서. 아이고 경인 나신들의 춘심이 아이고 성님 그런 거 어디 잘 보는데 이시민 허설 알아방 나신들의 고라줍사 어멍하고한테. 아이고 나 그런 거 어디 들어보래 댕기지도 아니하고 나가 반신방이난 나 말 들어무시고 들어보지 마랑 잔치할 준비나 하라기 어멍 공 고라점하는 느신들은 전화가 아니같구나 이. 아이고 기억에 기억에. 아이고 경의연 참 사람 마음이 경하는 거여. 장계 아니 갈 때는 어제민 갖고 아이고 누게라도 도랑하시면 좋구다 도랑하시면 좋구다 어멍 공고란 게 이젠 또 도랑옥해너난 그거 옷을 맞는 거 안 맞는 거 보멍 저 며느리 꼬심을 구워져 놓으면 게 그것도 욕심이 주게. 아이고 기억이여 어떤 이형 이번 공일날 저 왔다 가민 또 춘심이 일절 노래 부르멍 자랑을 너희 자칠 거여게. 아이고 걔나저나 이 이거 이거 어느 집은 어떤 난니 그거 좋고 아니 좋고 무슨 덕 뛰어 도색이 뛰어 곱갈라가면 그거 좀 하지 아니해도 둘이만 조항 잘 살아불면 그게 좋고 장가 아니 가고 시집 아니 가는 게 문제죠. 각해는 아이들 이시민 아이고 기어 잘내 이젠 보내면 된다게. 아이고 기억에 기억에. 아이고 미시고 이제 춘심이네 잠치하민 성님 도감헐러구나. 아이고 가이하게 되민니 어디 호텔 뷔페에서 또 허캔 휘야장장 헐라 여기. 아이고 기어 저 정자야 들어가라 이. 아이고 기어 들어가라. 아이고 쫑쫑쫑. 아이고 우리 쫑도 엄마가 생각을 조금만 깊이 했으면 저 어떤 영 우리 쫑도 저 애인도 맹기라 주고 각시도 맹기라 주고 그럴 건디 엄마 그때 좀 수의사 선생님 말만 들은 그자 묶어분한 우리 쫑 엄마가 미안한 마음이 굉장히 커. 그게도 어떡할 거니 다 그건 엎질러진 물이고 공하지만 엄마가 산책 갈 때마다 동네에 이신 저 쫑 친구들 자꾸 만나게 희유좀 신한 그걸로 쫑아 널랑 위안 사무라 이 쫑 엄마가 쫑 많이 많이 사랑해.